안녕하십니까. 떨어지는 칼날입니다. 자, 오늘도 플로우에 대한 영상을 보기 전에 비트부터 간단하게 봅시다. 뭐 안 좋은 상황이죠. 뭐 이렇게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. 뭐 역배열로 바뀌기 일부 직전인데, 내가 누누이 말하지만 비트는 6천만원까지는 항상 온다 했잖아. 근데 6천만원 위로는 나도 몰라. 이거는 뭐 언제 갈지도 모르겠고, 그럼 지금 형님 고점입니까? 이러는데 고점은 또 아니겠지. 당연히 언젠가는 또 오를 거란 말이야. 뭐 언제 오르는지는 뭐 또 영상 마지막에 제가 또 말씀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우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플로우를 한번 봅시다. 나 안 본지 꽤 됐는데 그래도 웃긴 게 1,000원은 계속 지켜준다는 말이지. 그게 참 야비한 것 같아. 차라리 떨어질 거면 확 떨어져서 상폐를 당하지 왜 이렇게 계속 구질구질하게 굴까? 전 여자친구처럼. <laughs> 자, 우선은 뭐 댓글들을 보면 또 많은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. 뭐 나 평단가 9,500원인데 20년 안에 탈출 가능하다. 차라리 저런 마인드가 나. 왜냐? 뭐 평단가 9,500원이면 내가 봤을 때 내가 시불에 3만원이고 9,500원이면 이쯤이란 말이야. 뭐 이쯤이 오겠지 오겠지 생각하는데 내가 봤을 때 여기 오는데 한 17년 18년 정도 걸려. 근데 걔는 20년을 기다리겠다 이런 말 하면 참 멘탈이 어떻게 보면 좋은 거야. 그래도 뭐 2, 3년 더 기다린다. 자, 근데 만약에 이 플로우가 9,500원이 된단 말이야. 그러면 17년 18년 뒤면 시불에 붕어빵 탕후루 하나에 지금 3,000원 하는데 그때 되면 탕후루 하나에 한 7, 8만원 할 거란 말이야. <laughs> 그럼 그게 탈출해도 그게 과연 기분이 좋을까 이 말이지. 절대 내가 봤을 때 물은 타면 안 돼. 물 타면 오히려 이 고통이 2배가 됩니다. 그리고 차라리 이왕 마이너스 날 거 최고점에서 마이너스 나는 게 낫지 애매하게 마이너스 나잖아. 이거 오히려 더 스트레스 받아. 차라리 나처럼 30,500원에 처물려 있잖아요. 얘가 200% 300% 막 빔을 쏴도 불기둥을 솟구쳐도 심장 하나 요동이 안 쳐요. 200% 300% 해도 3,000원이거든. 내가 봤을 때 한 3만 프로는 올라야 내 심장이 요동이 칠까 말까인데 뭐 그런 걸로는 전혀 스트레스 받지 않습니다. 차에 물리려면 확 물리고 나중에 손자한테 물려줄 때 가보로 너는 절대 모르겠지만 플로우라는 코인이 있었단다 이러면서 평단가까지 막 5만원 6만원대야. 씨부레 그냥 바로 엎드려서 절하지. 아, 우리 할아버지는 대단했구나 이러면서.
그냥 그렇습니다. 자, 그래 댓글에 방송 좀 자주 해달라는데 뭐 할 게 있어야 방송을 하죠, 여러분들. 요새 누가 코인 방송을 보긴 봅니까? 이 시국에 저 뭐야, 북한 애들이 관심 좀 가져달라고 미사일 쏘고, 김정은이 제발 씨부레 너희 나만 내가 잡아먹는다 이 지랄하면서 미사일 쏘면 뭐하냐고. 국민들의 관심은 뭐다? 탕후루 옆집에 탕후루 가게를 차린다고? 이 존나 상도덕 없는 년이네. 이러면서 미사일은 관심 1도 없어요. 지금 김정은보다 더 큰 관심을 끄는 게 탕후루 가게 옆 탕후루를 바로 오픈한다고? 이게 지금 대한민국에서 일어나는 일이 맞냐? 이게 더 큰 관심이란 말이야. <laughs> 안 그렇습니까? 어? 자, 그리고 비트코인을 언제 팔아야 되냐 하는데 딱 말해줄게. 옆집 순자 누나가 비트코인 가자 하거나 아니면 도지 가자 할 때 팔거나 아니면 종교 꼴찌 하던 철수가 아니 씨부레 알바 왜 하냐, 코인으로 앉아서 돈 버는데, 그때가 딱 고점입니다, 여러분들. 뭐 몇 년, 한 4, 5년 해본 짬 있는 코인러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진짜 고점 신호예요. 진짜 이런 거 천기누설인데 막 이렇게 방송에 말하기가 좀 그렇네요. 이거 뭐 볼 사람들은 보겠지만 뭐 한 달 안에 이 영상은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거 많이 알려줘봤자 좋은 게 하나도 없거든. 어? <laughs> 안 그렇습니까? 또 다음 영상은 언제 올라올지 모르겠지만 뭐 좀 도와주십시오. 지금 내가 보니까 이 조회수당 거의 1원, 하나에 1원밖에 안 나와. 여러분들 한 조회수 한 영상 하나 올리면 좀 10번씩 100번씩 광고 스킵하지 말고 좀 봐주세요. 그래야 나도 따뜻한 원룸에서 보일러 좀 키지. 안 그렇습니까? 지금 얼어가지고 지금 머리가 지금 너무 아파요. 그렇게 알고 오늘 영상은 짧게나마 이렇게 한번 찍어봤습니다. 외출 나가기 전에. 뭐 어디 나가냐는데 오늘 시부레 여자랑 술 먹는 날입니다. <laughs> 당분간 저 못 볼 수도 있어요. 아니면 제가 만약 영상을 한 2, 3주 동안 뭐 한 달 동안 안 올라온다. 무조건 사이버 수사대에 신고하세요. 제 신체가 어디 어디 저렇게 퍼져 있을 수도 있으니까 만약 한 달 동안 영상이 안 올라오면 무조건 경찰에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